예수 믿어서 복 받는 것도 많지요. 그러나 가장 큰 복이 뭡니까? 구원입니다. 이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실이 나로 하여금 엄청나게 행복하게 만들기 때문에 세상적으로 내가 다 갖추지 못한 것이 많아도, 가정이 조금 불편한 부분이 많아도, 내 마음의 어떤 소원이 다 이루어지지 못한 것이 많아도 우리는 세상 사람 앞에 활짝 웃으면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예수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이 복을 놓치면 안 됩니다. 이거는 기본입니다. 그런데 보통 보면 이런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회복하지를 못하고 그냥 돈 좀 많이 벌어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거 가지고 좋아하고, 건강 주신 거 좋아하고, 성공한 거 좋아하고, 물론 다 좋아할 만한 일이죠. 그러나 구원의 감격은 별로 없으면서 그냥 손에 쥐어준 몇 가지를 가지고 좋아서 기뻐하고 하나님께 찬양한다면 이건 좀 유치한 사람들이에요. 진짜 축복, 진짜 감격은 뭐냐? 나 같은 것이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. 할렐루야.